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곳은 색동어머니회 이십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유명 인사들이 모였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주드라스 브이제
김해색동어머니 창립 이십 주년 축하해요.
우리 러시아도 축하드리.
살라무아, 살라무아, 살라무아.
나마스테.
김해색동어머니회
창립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
쌈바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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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바랄라.
축하합니다. Hello.
Hello.
I love you, you love me, same, same. Congratulations on the twenty anniversary. 김해색동어머니회.
색동 엄마 이십 주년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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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짜오 신짜오.
你好.
김해색동 어머니의 이십 주년 축하해요.
창립 이십 년 축하. 공시
부자 반세 오만나 팬이 나왔어요.
아직다이다 마르다이 운동아 축하 축하.
잠바 잠바.
알로하.
우리 아프리카 사람들 만두 좋아하는 게 아니라 색동 어머니 이십 주년 축하해요. 맘바야.
색동 어머니 축하 축하 축하. 이십 주년 축하 축하 축하. 영감.
아, 왜 그래요?
아이고, 오늘 김해색동어머니회가 이십 주년이나 됐다고 그러네요.
어. 진짜?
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음.
아, 영감도 한번 하세요.
아니, 무슨 양반이 부끄럽게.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색동 어머니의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
야들아, 나 때는 말이야.
뭐? 라떼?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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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는 말이야. 요즘 그런말 하면 안 돼요. 김해 색동 어머니 찐이야.
뭐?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김해 색동 어머니의 영원하라.